안녕하세요. 내인생치과 외과원장 신창훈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 식립 방향, 뭐 위치 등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당연히 환자분들은 식립 방향 위치 뭐 이게 어떻게 된지 잘 모르세요. 사실 뭐 앞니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게 식립 방향 위치에 따라서 어, 심미적으로도 딱 그 눈에 보이잖아. 거울로 딱 보면 내 앞니가 보이니까. 그래서 이게 식립 방향이 잘못되면 아무래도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앞니는 잘 알 수 있고, 근데 어금니는 사실은 환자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죠. 그냥 치아 머리가 들어가 있으면 아 이게 그냥 뭐 잘 됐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게 이제 꼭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식립 방향이라든지 위치가 잘못됐을 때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긴 해요. 근데 그게 당장 환자분들이 인식하는 경우도 있고, 그게 오 년, 십 년에 걸쳐서 환자분은 인식하지 못하지만 꾸준히 안 좋아지면서 이제 뭔가 뼈가 녹는다든지, 뭐 머리가 좀 잘 흔들린다든지, 나사가 너무 자주 풀린다든지, 이런 게 이제 당장은 발생되지 않지만 조금 시간이 지-, 지나면은 발생되는 경우가 있죠. 근데 그때는 이제는 어, 이게 식립 방향이 잘못돼서 이렇게 됐다, 이거를 의사한테 책임을 물기는 좀 힘들어요. 그리고 그게 어, 약간 경계가 이 정도면은 의학적으로 문제가 됐다, 아니면 이, 이 정도면은 어, 임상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은 정도다, 이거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 자체도 사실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의사가 봤을 때는, 의사들끼리 봤을 때는 이렇게 딱 엑스레이를 딱 봤을 때는, 아니면 환자 입안을 딱 봤을 때는 어, 요거 임플란트 그래도 잘 식립하셨네, 이렇게 저희들은 어느 정도 알죠. 알지만 이거를 그렇다고 해서 이게 환자분 입장에서 이거를 의사한테 따질 수 있는 부분이 이게 기준은 없다는 거죠. 기준. 이걸 기준을 딱 어떤 딱 이 경계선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런 게 없어요. 없다 보니까 사실 환자분 입장에서는 조금 답답한 부분이긴 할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엑스레이를 보고 아, 내 임플란트가 그래도 좀 잘 식립됐네 안 식립됐는데, 그거를 조금은 어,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는 어느 정도 기준은 조금 제가 뭐 조금 조심스럽지만, 뭐 왜냐면 저도 사실은 여기에 <laughs> 자유로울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제가 식립한 임플란트 엑스레이를 다 환자분들한테 드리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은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도 사실 사람이니까 이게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백 퍼센트 정말 한치의 오차도 없이 다 식립된다, 그거는 어, 순 <laughs> 제가 거짓말쟁이가 되는 거고, 일단 위치 방향에 대해서 좀 대략적으로 이제 환자, 제가 의사들이 알 정도는 아니고 환자분들이 알 정도는 어느 정도 수준을 알면 되냐면은, 이제 이렇게 봤을 때 이게, 이게 제가 심은 거고, 이게 이제 아래가 이제 타치과에서 식립하고 오신 거예요.
봤을 때 그냥 딱 봐도 좀 이상한 거 느껴지지 않나요? 아래? 이거 <laughs> 좀 이상하잖아요. 이거는 환자분도 인지를 하셨어요. 그냥 어, 머리는 잘 들어가 있어요. 머리는 굉장히 가지런하게 잘 들어갔잖아요. 치아 머리. 환자분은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환자분이 엑스레이를 어떻게 우연히 보셨나 보죠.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딱 봤을 때 이거 왜 이러냐 이거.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치아 머리는 여기 있는데 머리가 여기 있으면 뿌리가 여기 있어야 되잖아요. 예, 그쵸? 근데 머리가 이렇게 있는데 뿌리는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이건 이제 잘못 심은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앞으로 문제를 일으킬 거냐? 그거는 알 수는 없어요. 이거를 그래서 이게 의학적으로 문제가 있냐, 임상적으로 문제가 있냐, 이거는 알 수는 없어요. 근데 얘가 아직까지 잘 버티고 있는 거는 어, 이거 두 개를 묶어 놨잖아요. 얘에 어떻게 보면 힘이 많이 가고 있지 않나. 그런 저는 추측을 하는 것 뿐이죠. 오히려 얘는 뼈는 안 녹았어요. 지금. 지금 굉장히 굵은 거 심었죠. 칠 밀리미터 정도 임플란트를 심은 거로 보이는데 뭔가 수술할 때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오 밀리미터 임플란트 심어도 충분한데 칠 밀리미터 임플란트를 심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방향도 이렇게 됐고, 이게 수술할 때 뭔가 어떤 이벤트가 조금씩은 있지 않았을까 그냥 생각하는 거고, 두 개를 묶어서 이렇게 치아가 들어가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보면 얘는 지금 뼈가 이미 녹았죠. 이만큼. 두 개를 묶어 놓으니까 제가 그냥 추측건데 얘가 힘을 많이 받지 않고 얘가 많이 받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임플란트 위치를 환자분들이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는 거는 내 치아의 머리가 어디 있느냐, 내 치아의 머리가 여기 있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그 뿌리는 그 밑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바로 밑에 있지 않고 엉뚱한 데가 있잖아요. 어, 이렇게 보면은 치아 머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여기 있어요. 그런데 지금 가운데 정확하게 박혀 있잖아요. 이러면은 이제 계속 빠질 수밖에 없죠. 이래서 이분은 계속 빠져서 지금 저희 치과에 오셔서 이거를 제가 한 번씩 붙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치아 머리는 여기 있고 여기 있는데 정확하게 가운데 있고 얘도 이쪽으로 쏠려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는 이제 사실은 좀 잘못된 위치로 심은 거죠. 그리고 요 임플란트를 잘 보시면은 지금 치아 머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뭔가 좀 이상한 게 느껴지지 않나요? 여기 혹이 매, 마치 매달린 것 같이. 예. 원래 위치가 여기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뿌리가 한 이 정도 와 있어야 되는 거죠. 예. 위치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보면 뒤로 간 거죠. 그래서 치아 형태가 뭔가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부자연스러운 형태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조금 위치 선정에 있어서 조금 잘못된 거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 이분은 불편했던 이유는 제가 이 임플란트가 지금 이렇게 식립돼 있는데 이렇게도 식립될 수 있고 이렇게도 식립될 수 있잖아요. 근데 위치가 보면은 너무 입천장 쪽으로 와 있는 거예요. 지금 임플란트 위치가 이 나사구멍이거든요.
지금 요 위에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보면은 뼈가 입천장 쪽에 보통 많이 있어요. 볼 쪽보다는. 그러니까 굉장히 입천장 쪽으로 식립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환자분이 혀가 계속 닿아서 혀가 너무 불편해서 이제 이분이 오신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다시 뽑고 다 다시 제거하고 다시 심었죠. 지금 뒤에 임플란트는 여기 있죠. 여기 있고, 그리고 앞쪽 거는 여기 있고, 여기 있고. 그러니까 너무 안쪽에다 심은 거죠. 입천장 쪽 안쪽으로. 그래서 제가 여기다 심었어요. 여기다. 네. 위치가 여기서 한 이 정도로 옮겨진 거죠. 그래서 이제 임플란트 위치가 생각보다 이제 좀 앞뒤 관계, 앞뒤 관계라는 건 여기 앞에, 뒤에 관계, 그리고 바깥쪽 안쪽 관계, 볼, 볼 쪽, 입천장 쪽 관계. 요 어떻게 보면 삼 차원적인 위치에 따라서 어, 굉장히 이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식립 그 위치, 여기에 심느냐, 아니면 여기에 심느냐. 그래서 임플란트를 요즘에는 이제 우리나라 치과의사들 임플란트를 정말 잘 심어요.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평균 수준이 굉장히 높은 거죠. 어떻게 보면 평균 수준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전 세계 탑인 것 같아요. 그냥 제, 제 그냥 체감상으로는. 뭐 가령 미국이라든지 어떤 선진국, 임플란트의 선진국보다 오히려 평균 수준이 더 높은데, 단지 그 나라들은 연구 기반이라든지 정말 대가들, 정말 잘하는 대가들이 있어서 선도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나라들이 잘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 평균 수준은 우리나라가 엄청 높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아직도 멀었다. 왜냐면은 조금은 아쉬운 부분들이 이제 저도 제 스스로 느껴지고 다른 원장님들이 심고 이렇게 온 환자들 제가 보면은 아, 요거는 좀 아쉬운 게 종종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가 그냥 심어서 치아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이제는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이제 한국인 치과의사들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거를 정말 잘 심고 그냥 전 세계 대가 같이 정말 잘 심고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대가 같이 잘 심는 거는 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거에는 막 티비에서 막 그, 막 그 무슨 시상식 같은 거 막 연기자들 시상식 하잖아요. 막 배우, 막 영화 배우들 시상식 하면은 뭐 연기가 뭐 하면 할수록 너무 어렵다 막 이런 얘기를 <laughs> 하시면 이제 이게 약간 그냥 하는 말인 줄 알았는데, 사실 제가 그래요. 요즘에 임플란트를 하면 할수록 정말 하면 할수록 제가 임상 경력이 계속 쌓이는데 저는 하면 할수록 더 어려운 것 같고, 어, 시간이, 시술하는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더 줄지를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뭐 늘지를 않는데 줄지가 않는 게 너무 고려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되고, 좀 하고 나서 나중에 치아 머리 들어갈 때 본뜰 때 아쉬운 게 제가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나중에 아쉬움이 느껴진 거를 예상이 되기 때문에 심을 때 굉장히 조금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임플란트 제가 이 영상을 <laughs> 촬영하는 목적이 다른 어떤 문제되는 어떤 게 많기 때문에 조심해라 이런 의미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좋은 위치, 좋은 방향 이렇게 잘 심는 거를 어느 정도 환자분들이 그냥 아는 정도는 좀 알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걸 말씀드린 거고, 그리고 사실 환자분들이 조금은 조금은 어금니, 앞니 말고 어금니도 조금은 까다로워지면은 뭐 의사들도 조금 거기에 맞춰서 수준이 전체적으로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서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는 거니까, 어 뭐, 아, 그래서 막 제가 이제 본인들의 입에 있는 임플란트가 막 엄청 막 이렇게 막 문제다 이런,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거예요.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 임플란트 수준은 평균으로 봤을 땐 제가 생각했을 땐 거의 탑 수준이라고 보니까, 어, 단지, 단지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는 어, 막 정말 공장같이 굴러가는 치과 있잖아요. 요런 데만 걸으시면은 어디에서 심으시더라도 그냥 어, 전 세계 수준, 최고 수준의 임플란트를 어, 환자분들이 심고 계신다 이렇게 보셔도 전혀 문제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대충 치아의 머리의 위치가, 모양이 자연스러운 모양, 이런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오는 임플란트를 내가 지금 이게 심어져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만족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지 않다고 해서 이게 어금니에 있어서 엄청 큰 문제를 야기하지는 않는다. 근데 불편함이 있다, 본인이 어떤 불편함이 있다 그러면은 뭐 그거는 조금은 적극적으로 말씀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 정도 저도 이 영상이 저에게도 어느 정도의 올무가 <laughs> 되기 때문에 저도 조금은 조심스러운 내용이긴 한데, 하여튼 뭐 보시고 뭐 궁금한 건 항상 네이버 톡톡이나 뭐 전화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